편평사마귀를 전염시키는 것이 바이러스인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입니다. 높으면 바이러스가 피부에 침투하거나 증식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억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신지연 원장입니다. 편평사마귀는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피부질환으로 피부나 점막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피부 조직을 변형시키는 질환을 말합니다. 주로 얼굴, 목, 손등과 같은 노출된 부위에 작게 돌출된 사마귀로 비정상적인 각질이 형성되면서 피부 표면에 약간 튀어나온 형태를 보이는데요. 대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로 원추형의 사마귀에 비해 사이즈가 작고 표면이 편편하다고 하여 편편사마귀라고 합니다. 편편사마귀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인 피부 접촉에 의해 전염되는데요. 특히 얼굴과 입 주변에 주로 발생하는 만큼 쉽게 손이 가다 보니 신체 다른 부위로 순식간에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편편사마귀의 의료적 치료법은 사마귀의 크기, 위치, 수, 그리고 환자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크게는 약물을 통해 사마귀 부위를 부드럽게 녹이고 각질을 제거하는 국소 약물 치료법과 레이저나 냉동요법을 통해 물리적으로 사마귀 조직을 제거하는 물리적 제거법, 다양한 약물이나 주사제를 통해 면역 반응을 유도하여 사마귀 부위를 제거하는 면역요법이 있는데요. 종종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기도 하지만 미용적인 측면이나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편평사마귀를 전염시키는 것이 바이러스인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피부 면역력입니다. 피부 면역력이 높으면 바이러스가 피부에 침투하거나 증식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억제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어막의 역할을 하며 크게 물리적 장벽, 면역 장벽, 마이크로바이옴 장벽으로 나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면역 장벽과 마이크로바이옴 장벽입니다. 먼저 면역 장벽은 피부 진피층에 자리한 대식세포나 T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외부의 병원균을 인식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피부 표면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마이크로바이옴은 피부에 유익한 균주들이 피부에 해로운 병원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피부의 방어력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면역 장벽과 마이크로바이옴 장벽의 균형이 무너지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게 되고 곧 바이러스가 피부에 번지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면서 여드름, 건선, 아토피, 편평사마귀, 노화 등 다양한 피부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적절한 보습과 스킨케어가 중요합니다. 피부 수분 내 손실을 막을 수 있도록 내 피부에 맞는 좋은 보습제를 수시로 사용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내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은 순한 클렌저를 사용해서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손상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적정한 습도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네 번째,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네랄 워터를 마시거나 피부에 바르는 것 또한 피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네랄 워터를 섭취하게 되면 체내 수분이 공급되고 피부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미네랄 워터 속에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미네랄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의 침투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미네랄 워터수를 섭취하는 방법 이외에 피부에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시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강화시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편평사마귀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네랄 워터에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필수 미네랄은 우리 피부세포의 기능과 면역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아연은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해서 피부를 외부 병원체로부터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그네슘은 세포 대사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피부 세포의 에너지 생산을 돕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칼슘은 피부의 각질 세포 간 결합을 강화시켜서 피부의 자연보호막을 형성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이처럼 미네랄 워터 속 다양한 미네랄 성분은 피부 건강과 피부 면역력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편평사마귀를 포함한 다양한 피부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편평사마귀는 면역력이 약해진 피부, 건조하고 민감해진 피부에 잘 생기는 만큼 평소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된 스킨케어 제품을 통해 피부 면역력을 높이는 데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 쉽게 만날 수 있는 건강한 피부 습관, 미네랄 케어로 세 가지 피부 장벽을 지켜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